안녕하세요, 링크바이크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자이언트의 컨텐드 에어로 2라는 모델입니다. 자, 컨텐드 에어로 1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컨텐드 에어로 2는 티아그라 구동계가 적용이 된 제품입니다. 자, 티아그라는 10단 구동계입니다. 자, 앞에는 50에 34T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에는 11에 34T. 자, 요것 또한 1대1 기어비를 가지고 있고, 뒤에는 10단이라는 점. 자, 금액은 169만원입니다. 입문하시는 분들은 보통 100만원 초반대를 좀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 100만원 초반대 보통 지금은 120에서 130 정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보통 뭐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많이 적용이 되어 있을 거예요. 100만원 초반대 입문용 로드 자전거라고 하면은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을 텐데, 이 제품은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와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의 성능 차이는 차이가 있습니다. 없다라고 말을 할 수 없고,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쓰는 게 훨씬 더 부드럽고 제동력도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금액을 조금만 더 생각을 하신다면은 이 모델 또한 상당히 괜찮은 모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컨텐드 에어로 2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metal gray black 색상입니다. 조금 아쉬운 게 색상이 한 가지씩 밖에 없어요. 에어로 2는 metal gray, 컨텐드 에어로 1은 화이트 색상. 그래서 색상을 좀 정하고 싶으시면은 어쩔 수 없이 1이나 2에 따라서 이렇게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점, 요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가격적인 면이나 구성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알루미늄 프레임이지만 에어로 프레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입문자 분들께서도 상당히 디자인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이고요. 구성도 티아그라, 풀 티아그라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구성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X small, small, medium, medium large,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고요. 현재 보시는 영상 속에서 보시는 사이즈는 S 사이즈입니다. 자, S 사이즈는 165에서 175 요 정도에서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포크는 카본 포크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카본 포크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로드 자전거에서 카본 포크가 적용이 되어 있으면은 노면에서 오는 잔진동 같은 것들을 1차적으로 걸러주기 때문에 라이딩 시에 불필요한 팔의 힘 이런 게 좀 더 덜 들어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스템과 핸들바 그리고 시트 포스트는 자이언트 컨텐드 에어로 1과 동일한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핸들바는 투피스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투피스로 되어 있다는 거는 피팅을 조금 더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일체형 핸들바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체형 핸들바는 자전거를 나한테 맞는 피팅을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께서 일체형 핸들바를 선택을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입문자분들은 이제 피팅을 좀 자주자주 바꿔줘야 하는 그런 필요가 있기 때문에 피팅에 이점이 있는 투피스 핸들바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전체적인 외관은 컨텐드 에어로 1과 동일하지만 색상이 조금 다르죠. 자, 2 또한 smooth welding 공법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레이 색상입니다. 전체적으로 그레이 색상이고 뒤에는 약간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블랙 색상, 그리고 로고는 블랙 색상입니다. 그리고 포크 쪽에도 약간 그라데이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위쪽이 조금 더 밝고 아래쪽으로 오면서 살짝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요. 도색 같은 거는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티아그라 50에 34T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변속기도 티아그라입니다. 뒷변속기도 티아그라. 자, 11에 34T 10단 구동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스템이나 핸들바는 컨텐드 에어로 1과 동일합니다. 자, 투피스로 되어 있고 프레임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는 full internal을 채택하고 있지만 앞쪽에 라인은 살짝 보인다는 점, 이 정도가 뭐 그렇게 크게 거슬리거나 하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시트 포스트도 에어로 로드 자전거답게 에어로 타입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자이언트 컨텐드 에어로 2 모델을 한번 리뷰를 해드렸고요. 컨텐드 에어로 1과 에어로 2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에어로 1은 105 12단 구동계가 적용이 되어 있고, 에어로 2는 티아그라 10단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169만원과 189만원으로 약 20만원가량 차이가 나고요.
자, 이 제품 또한 뭐 전국 어디든 다 배송 가능합니다. 뭐 제가 일정만 맞춰 가지고 직배송 갑니다. 직배송 가서 제가 피팅하고 이런 것도 자세나 이런 것도 다 봐드리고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뭐 유선 문의 주셔도 되고요. 네이버 톡톡도 괜찮고 댓글 달아주셔도 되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